고리 없이는 마루에 오를 수 없고 두려움과 마주하지 않고서는 그 실체를 볼 수 없으며 감정의 혼란을 관통하지 않고서는 성장이라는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늘 평탄하고 조용한 일상을 보내기를 원하지만 일상을 흔들어 깨우는 변화와 소용돌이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어쩌면 자신을 시험하려고 스스로에게 보여주는 환영일지도 모릅니다. 한 생각에서 일어난 소용돌이는 무서운 속도로 불어나서 우리를 집어삼키고 일단 그 안에 갇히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그 소용돌이를 빠져나와야 할지를 몰라 당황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그 안에서 충분히 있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급하게 빠져나오려고 너무 애쓰지 말고 결국은 끝이 있을 거라는 것과 항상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는 믿음으로 소용돌이 안에서 힘을 빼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힘을 빼고 나의 온 존재를 믿고 맡기면 어느 순간에 소용돌이가 가라앉으면서 그 안에서 더 깊어진 평화와 기쁨을 발견하게 됩니다. 너무 애쓰지 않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리저리 머리 굴리거나 거기서 어떻게든 나의 의도대로 끌고 가려는 억지도 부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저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이 소용돌이가 나를 어디로 데려갈 것인지 흥미로운 마음으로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좁디 좁은 나의 편견과 시야로 삶을 억지로 끌고 가는 것보다 삶에게 자신을 통째로 탁 놓아 맡길 때 오히려 더 좋은 결과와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좋은 겁니다. 그때 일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일 또한 모두 그 이유와 존재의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부정하지 말고 거부하지 말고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면 살아있어서 겪을 수 있는 삶의 모든 것들에 감사하게 됩니다. 변화란 늘 설렘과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어떨 때는 설렘보다 압도적으로 큰 두려움에 단 한 발짝도 못 나갈 때도 있고 내 안에 안주하고자 하는 게으름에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변화에 저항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늘 변하기 마련이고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삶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딱 두 가지입니다. 변화에 저항하며 질질 끌려가는 것과 변화를 흥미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며 기꺼이 자신을 그 흐름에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말이 뻔하고 이미 줄거리를 아는 영화는 지루해서 보지도 않으면서 이상하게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모든 것을 예측 가능하고 통제 가능한 것으로 두고 싶어 합니다. 만일 내가 내 삶의 모든 이야기를 다 안다면 얼마나 지루하고 따분하고 재미없을까요? 다음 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에 지금 이 순간이 살아있을 수 있고 빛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는 이 길 도중에 어떤 풍경을 보게 되고 어떤 보물들을 줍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나의 이 한 발 한 발이 의미 있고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어떤 큰 그림의 퍼즐의 한 조각인지 알 수가 없고 내가 내딛는 이 발걸음이 미래의 나의 어떤 길과 연결될지를 알 수 없기에 삶이 흥미롭고 생생하게 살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내 통제 안에 두려는 의도를 내려놓습니다. 변화를 거부하고 익숙한 것에 머물려는 나의 이 게으른 관성을 가볍게 무시해 줍니다. 내 몸으로 직접 통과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도 느낄 수도 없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내 세상의 중심에 기꺼이 나를 내맡깁니다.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진하고 빛을 받는 면적이 클수록 그림자의 크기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이원성의 세상에서는 빛만을 취할 수는 없으며 빛을 받는 만큼 그에 따르는 그림자도 같이 껴안아야 합니다. 빛이 나의 세상이면 그림자도 나의 세상인 것입니다. 살다 보면 한껏 위로 올라가는 시기가 있고 예상치 못하게 아래로 추락하는 시기도 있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상황과 타인을 탓하며 과거의 그 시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고통과 절망이라는 감정에 짓눌려 하루를 버텨내는 것마저 버겁게 느낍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지금 이 순간에는 아무 일도 없습니다. 내가 고통스럽고 힘든 이유는 그 일에 대한 나의 해석과 생각의 무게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나는 숨을 쉴 수가 있고 이렇게 살아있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다가올 미래에 대한 두려움, 타인에 대한 원망, 자신에 대한 미움, 이 모든 감정은 생각이 만들어낸 것들이지 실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생각들을 일으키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면 아무 일 없는 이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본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생각만이 일어났다 사라질 뿐입니다.